치즈를 꼭 먼저 넣어주세요.
치즈랑. 와, 늘어난다. 녹여볼까? 안 녹네. 노른자.
찜질방 온 것 같아. 치즈 안에 라면 국물을 넣었더니 더 부드러워졌어. 와. 우와. 엄청 고소해. 김치랑 먹어볼까? 와.
까망베르 치즈 그냥 입 심심할 때 먹어도 고소하고 정말 맛있거든요. 근데 라면에 같이 넣어 먹으니까 이게 조합이 더 잘 어울렸어요. 그리고 라면은 상관은 없는데 까망베르 치즈 꼭 안 짠 걸 넣어서 드셔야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